2020년도 달력이 한 장 남았네요. 이제 3주만 있으면 새해입니다. 이맘때가 되면 새해 다짐을 하고 새해 계획을 세우곤 하지요. 저도 벌써부터 새해에는 어떤 좋은 습관을 들일까 고민이 많습니다. 오늘은 습관에 관한 책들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책 가운데에는 이미 너무나도 유명한 책들이 많아요. 첫 번째로 소개할 책은 제임스 클리어의 Atomic Habits, 아주 사소한 습관의 힘입니다. 너무 유명한 책이라 원서로도 읽고 한글판으로도 읽어보았어요. 워낙 유명한 책이기도 해서 많은 분들이 읽어보셨을 텐데요. 많은 자기계발 유튜버들이 소개를 해서 많이 들었던 내용들이 있었어요. Cue, Craving, Response, Reward. 신호, 열망, 반응, 보상. 이 네 가지 법칙으로 습관 들이기를 한다고 나옵니다. 현재 습관을 써보고 그것들을 인식하는 것. 좋은 습관의 신호를 분명하게 눈에 보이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환경을 디자인하는 것도 좋은 습관을 들이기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주 사소한 예를 들어보자면 과자를 먹는 것을 줄이고 싶다면 눈앞에 보이지 않도록 다 치우는 것이죠. 그리고 이를 매력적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하고 싶은 행동을 해야 하는 행동과 짝짓는 것이지요. 실제로 무의식 중에도 그 행동을 하도록 만드는 것이 온전한 습관 들이기니까 그럴 테지요. 또 습관은 하기 쉽게 만들어야 하는데 얼마나 자주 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반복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무엇보다 이런 책을 읽을 때마다 느끼는 것이 백날 읽는 것보다 하나 실천하는 게 낫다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요. 그래도 이런 책을 읽다 보면 동기부여가 되어서 오늘보다는 조금 더 나은 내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책은 할 엘로드의 미라클 모닝입니다. 당신이 꿈꾸는 삶을 만들어가는 동안 현재의 삶을 사랑하라. 후자를 사랑하기 위해 전자를 기다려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라. 할 엘로드는 매일 아침 명상과 확신의 말, 행동과 결과를 상상하며 그리는 시간, 운동, 독서, 기록하기 이렇게 6가지를 매일 실천한다고 합니다. 나만의 아침으로 미루는 습관들을 잘라낸다고 하네요. 미라클 모닝도 제임스 클리어의 아주 사소한 습관의 힘처럼 많은 이들에게 도전과 용기, 또 변화를 일으킨 베스트셀러입니다.
세 번째 책은 좋아하는 일을 끝까지 해보고 싶습니다. 어느 젊은 번역가의 생존 습관이란 책입니다. 10년 넘게 번역 일을 한 김고명 작가의 번역 습관에 관한 책입니다. 저도 언젠가는 작가가 되고 싶어서 작가들의 습관은 어떤 것이 있나 찾아보면서 작가란 모름지기 자기관리에 뛰어나고 시간관리를 잘해야 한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이 책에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방법들이 많아서 참 좋았습니다. 글이 잘 써지든 잘 안 써지든 무조건 매일매일 꼬박꼬박 쓰기, 25분 일하고 5분 쉬는 것을 반복하는 것, 방해가 되는 것들을 비우는 미니멀리즘 등 앞의 습관 책들에서 이야기한 환경을 설정하고 반복하는 것이 역시 습관의 왕도임을 이 책을 통해서 또 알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 책은 이범용의 습관의 완성이란 책입니다. 이 책이 강조하는 것은 어떤 습관이라도 매일 100% 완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100% 성공해야 우리 삶에도 의미 있는 변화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저자가 제안하는 것은 실현 가능한 것들을 계획하고 매일 조금씩 올바르게 실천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주 사소한 습관과 비슷한 면이 있지만 이 책은 실질적으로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자가 직접 본인은 물론 여러 사람들을 통해 얻은 데이터를 바탕으로 실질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이분의 데이터에 의하면 하루 3개, 10분 안에 할 수 있는 것들을 계획하는 것이 매일 100% 실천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하네요. 저도 많은 책들을 읽어보며 실천하려고 노력해 보았지만 처음에는 호기롭게 시작해도 결국 3개월 이상 지속하기는 쉽지 않았어요. 장기적으로 좋은 습관을 들이려면 시간은 짧게, 부담 없이 매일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계획해야 한다는 저자의 말에 매우 동감하였습니다. 저도 새해에는 10분 안에 할 수 있는 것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플랭크 1분, 책 읽기 2장, 글쓰기 2줄, 이런 식으로요. 다 해도 10분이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을 시작으로 좋은 습관 들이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들 새해 계획들 세우셨나요? 습관 관련 책들이 알려주는 팁들을 참고 삼아 실천 가능하고 지속 가능한 습관들을 세우시고 변화되는 삶을 사시길 바래요. 저는 무엇보다 새해에는 코로나가 사라져서 가보고 싶었던 곳도 실컷 여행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다독하는 하루 되세요. 구독 뿌!